이 세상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나이까지 산 사람들이 있습니다. 역대급 장수한 사람들 top five. 오 위 일본 다지마 나비. 천구백 년 팔월 사일 태어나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일일 백십칠 세 이백육십 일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녀는 열 명의 자녀를 낳고 백사십 명의 후손을 보았다고 해요. 사 위 프랑스 뤼실 랑동. 천구백사 년 이월 십일일 태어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 백십팔 세 삼백사십 일의 나이로 별세하였습니다. 특이하게도 그녀는 백 세가 넘은 나이에 수도원에서 봉사활동을 계속하며 화제가 되었죠. 삼 위 미국 사라 크나우스. 천팔백팔십 년 구월 이십사일 태어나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에 백십구 세 구십칠 일의 나이로 생을 마감하였습니다. 사라는 스트레스를 피하고 삶은 즐기는 것이라며 긍정적인 마음을 강조했습니다. 이 위 일본 다나카 가네. 천구백삼 년 일월 이일 태어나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 백십구 세 백칠 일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녀는 초콜릿과 탄산음료를 즐겨 먹었다고 합니다. 일 위 프랑스 장 칼망. 천팔백칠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 태어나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사일에 백이십이 세 백육십사 일의 나이로 역사상 최장수 기록을 세웠습니다. 그녀는 매일 와인 한 잔과 초콜릿을 먹으며 유머로 가득 찬 삶을 살았다고 전해집니다. 이들의 삶에 감탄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